안녕하세요, 맨수르입니다. 지난 3월 24일 코스맥스에 대한 소개를 올렸는데 댓글 두 개가 달렸는데, 훈아님께서 코스맥스 분석 감사드립니다. 코스맥스 주주로서 매일매일 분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제가 감사드립니다. 별거 아닌 이런 영상에 좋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코스맥스 매일매일은 솔직히 좀 무리일 수도 있겠고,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매일매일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차트의 변화가 일거나 정배열 구간을 조금 깨는 이런 조금 언급이 필요하다는 시점일 때는 제가 언제든지 다시 한번 영상을, 짧은 영상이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코스맥스 주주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밝히신 거 봐서 본인의 포트폴리오에 어느 정도 코스맥스가 좀 큰 비중을 차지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신경을 써서 계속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훈한님, 좋아요 구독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코카콜라 하면 우리 워렌 버핏이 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6살 때 주식 매매를 한 종목이죠. 코카콜라. 우리 코카콜라님께서 한국 화장품은 전망이 어떤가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제가 좀 어느 정도 장문의 댓글을 달아드렸습니다. 한국 화장품의 경쟁력은 솔직히 월드 클래스는 아니죠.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넓게 봤을 때 럭셔리 브랜드를 포함해서 화장품 시장의 1위는 아무래도 프랑스가 유명하죠. 향수나 뭐 이런 쪽에서 이제 기능성 화장품, 그런 쪽에서는 아무래도 프랑스 기업이 유명하죠. 브랜드로 따졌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대표 브랜드로 따지자면 이제 LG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 특히 LG생활건강의 오휘 뭐 이런 브랜드들, 이런 프리미엄 브랜드들은 주로 중국 시장에서 많이 팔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시장이 성장하느냐 하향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브랜드 경쟁력이 차이가 날 수 있고, 요즘은 또 이제 중국 토종 프리미엄 브랜드가 하나하나씩 생겨나고 있고, 중국 정부도 약간 힘을 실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장주긴 하지만 그래도 브랜드 경쟁을 하고 있는 LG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보다는 조금 언저리 밑에서 2차 벤더 역할하는 한국 콜마나 코스맥스 기업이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LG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실적은 당연히 돈은 제일 잘 법니다. 벌지만 이런 브랜드 경쟁 싸움에서 많은 지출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 코스맥스나 한국 콜마 같이 화장품 ODM 회사, 소재나 화장품을 제조해서 전 세계 브랜드에 납품을 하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전체 시장이 커질수록 수익으로 그 파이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 싸움에 큰 영향을 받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 그리고 프랑스 브랜드 그리고 한국 모든 유명한 브랜드에 납품을 하는 ODM 기업인, 어찌 보면 화장품계의 파운드리죠. 화장품계의 파운드리 기업인 한국 콜마와 코스맥스를 주의 깊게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조금 단점이라고 보면 이 코로나가 유행했을 때 이제 화장품이 잘 안 팔릴 거라는 그런 많은 기사들이 쏟아지니까 소비 시장이 불황을 겪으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와중에 또 원달러 환율도 엄청나게 떨어졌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밀렸었고, 지금은 이제 원달러 환율이 바닥을 형성했고 최소 1년까지는 그래도 원달러 환율이 계속 저점을 형성하기 때문에 수출 기업에게는 어느 정도 좋지 않은 현상이지만, 화장품 업종 자체가, 소비시장 자체가 인플레이션 경기 흐름을 타고 급성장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가 화장품 업체들에게는 받지 않을까. 특히 화장품 파운드리에 해당하는 화장품 ODM 회사들에게는 수익이 그대로 직결되지 않을까. 그리고 1, 2년 뒤에 코로나가 완전히 극복되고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면 전 세계적인 법인 유통망을 갖춘 코스맥스가 수출하는데 유리한 조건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단중기적으로 일단 화장품 시장을 보되 코스맥스라는 기업은 수출 기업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조금 넓게 넓게 봤을 때 좀 편안하게, 만약에 주가가 약간 부진을 보인다면 장기전으로도 갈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그런 기업인 코스맥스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한국콜마도 좋은 기업이지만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면이 있어서 저는 콜마보다는 코스맥스를 말씀드린 겁니다. 더 궁금한 화장품 시장이나 기업들에 대한 뭐 코카콜라님 어떤 종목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좀 궁금한 사항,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종목도 제가 물론 사지는 않았겠, 저는 코스맥스를 사고 있지만 만약에 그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 의견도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맥스 한번 주말에 한 일주일 사이에 주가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고 한번 전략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월 29일 월요일장을 대비해서 오늘 3월 27일이죠. 3월 27일 날 오후에 이렇게 한번 미리 주말에 시간 나시는 분들은 코스맥스 특히 들고 계신 분들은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짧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 화장품 ODM 회사 코스맥스는 정배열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의 정배열 구간의 초입 단계죠. 정배열 구간을 형성하는 이 코스맥스 화장품 주식에 관심을 가지자라는 주제로 짧게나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맥스에 대해서 지난 3월 24일쯤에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3월 29일 장을 대비해서 다시 한번 코스맥스에 대해서 간단한 투자 개요, 큰 틀에서 간단하게 제가 요약한 겁니다. 많은 기업 보고서를 토대로 코스맥스에 대한 핵심 이슈를 한번 보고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맥스는 신규 화장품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생산하는 ODM 전문 회사입니다. 그리고 세계 업계 1위고요. ODM 회사 전문 기업 규모로 봤을 때는 세계 1위고요. 국내외 약 600여 개 저가 브랜드로부터 고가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모든 600여 개의 브랜드의 화장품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1, 2월 대중국 화장품 수출이 전년 대비 70% 이상 증가했고요. 거의 2배 가까이 가고 있죠. 그리고 중국 화장품 소비 시장이 전반적으로 40% 이상 증가하는, 그러니까 중국이 코로나가 극복됨으로써 화장품뿐만 아니라 모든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했고, 그에 따라서 중국 정부는 약간 긴축 테이퍼링 시사점을 넌지시 던졌고, 그리고 중국 화장품 소비는 40% 이상 증가했고 중국 화장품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4분기 실적은 약간 적자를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4분기 하나만을 통해서 2020년도 실적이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브랜드 하드캔디라는 게 미국의 월마트라는 유통망에만 집중적으로 이제 브랜드를 론칭시켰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월마트에 사람들이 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와 영업 상각 비용, 판관비들이 이제 고정 비용들이 계속 이제 적자로 형성되었기 때문에 단기 순이익이 적자로 돌아섰죠. 하지만 지금 미국 시장에도 이제 코로나 백신 보급이 활발해지고 약간 확진자 수가 조금 줄어드는, 조금이나마 줄어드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뭐 기간이 얼마만큼 걸릴지 모르겠지만 뉴스에서는 한 1년 정도 잡고 있더라고요. 1년 사이에 집단 면역이 형성된다면 미국 화장품 시장도 중국 시장과 같이 한 저점 대비 40% 수출 기업에게는 유리한 구조가 되지 않을까. 전년도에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손소독제, 뭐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중국이나 해외로도 손소독제를 팔아 넘겨서 1, 2, 3분기에는 그렇게 큰 폭의 어닝 쇼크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작년 하반기 4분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는 손소독제의 매출이 조금 급감하면서 그 기업 실적 하회분은 올해는 화장품 실적으로 다시 만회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손소독제가 적게 팔린다는 거는 코로나에 대한 확진자 수가 약간 줄어드는 추세가 있으니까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이 조금 줄어들고, 이 경각심이 줄어든다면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가서 많은 소비 활동을 펼치겠죠.
그렇다면 소비 시장의 대표주격인 하나의 축을 형성하고 있는 이 화장품 시장에도 큰 폭의 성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맥스 기업은 한국, 중국, 미국 각각의 법인이 이커머스 시장도 공략하여서 온, 오프 라인의 많은 유통망을 통해서 올해부터 이제 기업 실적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최근에는 중국 색조 브랜드의 1위인 퍼펙트 다이어리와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이 색조 브랜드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색조 브랜드, 제가 앞서 언급했지만 한국 화장품 시장은 솔직히 고급 프리미엄 면에서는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는 뭐 유럽이나 미국 시장에는 그렇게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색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의 메이크업 크리에이터들의 영상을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었죠. 그 원인은 아무래도 BTS, 뭐 블랙핑크 같은 이런 한국 K-팝 열풍에 힘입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 그 연예인들의 화장법, 또 그 한국 화장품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뭐 기초 화장품이나 고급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아직까지 많은 이 프랑스 기업들이 브랜드 경쟁력이 강화되어 있지만, 색조 화장품 같은 거, 여성분들 이런 메이크업 할 때 뭐 색조 화장품, 뭐 이런 뭐 눈썹 다듬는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이제 여성들이 미적인 감각을 뽐낼 수 있는 그런 한국 브랜드들이 경쟁력을 굉장히 높여가고 있는 실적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중국의 색조 브랜드인 퍼펙트 다이어리도 한국 제품을 수입해서 퍼펙트 다이어리라는 유통망을 갖춘 브랜드를 토대로 중국 본토의 색조 화장품 시장을 키우겠다는 의지가 있죠. 이런 색조 브랜드에게 납품을 하는 코스맥스 기업의 색조 화장품 경쟁력은 중국도 인정할 만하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하는 그런 분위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맥스의 경쟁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 업체양 장기 공급 계약이 하반기에 이제 소비 시장이 열리고 많은 화장품 상품에 대한 수요가 생기게 된다면 ODM 기업이기 때문에 화장품 제조 주문이 많이 들어오겠죠. 화장품계의 파운드리 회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업 예상 실적치를 반영한 2021년 목표가는요, 1차는 12만 8,500원, 그리고 2차는 15만 6천원을 제시해 드렸고요. 지금 최근에 증권가에서 약간 코스맥스의 기업 실적을 약 100억 정도를 조금 낮춰서 하향을 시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막판에 목요일 금요일쯤에 약간 주가가 약간 아래 꼬리를 달고 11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기업 예상 실적을 보니까 조금 업계에서는 하향시켰고 2021년도까지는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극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심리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2022년, 2023년에 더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것이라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맥스의 주가가 약간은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12만 8,500, 15만 6천원 이거는 추후에 제가 약간 목표 주가를 약간 조정하는 걸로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맥스의 지금 PER 기준으로 봤을 때 주가는 글쎄요, 지금 고점이라고 보진 않거든요. 솔직히 한국 콜마는 조금 많이 올랐지만 코스맥스는 그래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 가격은 참고만 하시고 조금 조정할 필요도 있을 것 같지만 이제 또 그 세부적인 매수 매도 순간은 차트를 보고 또 결정해 봐야겠죠. 아무튼 약간 중기적으로 한 1년 뭐 내년까지 봤을 때는 코스맥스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올해 만약에 조정폭을 보이면 조금씩 단가를 낮춰서 조금 길게 봐도 되겠죠. 만약에 급하게 올해 안으로 이 목표 가격으로 올라온다면 이익 실현하는 것도 좋겠고요. 내년 내후년 실적을 반영한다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충분히 테마성이 있어 보이는 종목입니다. 기업 실적을 보시면 제가 지난 방송 기업 실적을 캡처한 것이 3월 초였거든요. 2020년도에 적자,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나왔고요. 이렇게 또 영업이익만 보시면 영업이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코로나와 별개로 꾸준히 증가했고요. 하지만 당기순이익이 조금 떨어졌죠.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법인을 관리하면서 이제 유통망이 이커머스 중심이 아니라 약간 오프라인 중심으로 유통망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오프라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의 발길이 끊어졌기 때문에 뭐 부동산 월세 같은 거나 미국 같은 경우에 월마트에 입점했을 때 그 입점에 대한 뭐 자리세 같은 거 내겠죠. 뭐 판관비가 많이 소요가 되겠죠. 뭐 광고비도 있을 거고, 이런 판관비의 문제, 오프라인 시장의 판관비 문제 때문에 순이익이 마이너스로 돌아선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2021년도에는 다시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될 거다. 이제는 뭐 오프라인 시장이 다시 개설되고 이제 온라인 시장으로 조금 집중적으로 한다면 판관비가 많이 줄고 인건비도 많이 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순이익은 이제 다시 흑자 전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고요. 그래서 2021년도 업계 평균 당기순이익 전망은 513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21년도 다시 HTS를 켰을 때 매출액과 뭐 그 영업이익은 별 변함이 없지만 당기순이익이 조금 또 떨어질 거다. 약 50억이 아니네요. 한 20억 정도를 조금 낮게 봤네요. 20억 정도 낮게 봤고 내년과 내후년을 조금 좋게 봤네요. 당기순이익은 600억, 800억까지도 보여주고 있다. 400억만 하더라도 역대급 당기순이익에 비하면 엄청나게 큰 폭의 실적 달성이죠. 그만큼 화장품 시장이 더더욱 커질 것이다 라는 것을 업계에서는 보고 있죠. 그래서 20억 정도 차이네요. 저는 50억이라 생각했는데 아무튼 20억 정도는 낮게 봤지만 그래도 여전히 PER 비율 대비해서는 현저히 낮은 PER다. 현재 주가 12만 4,500원을 봤을 때 지금 현재 PER 25.2 정도 PER에 해당되거든요. 그러니까 역대급 PER들 보시면 30, 60, 40, 46 PER에 봤을 때 20대는 낮은 숫자죠. 올해는 더 역대급 실적 달성이 예상되지만 PER가 굉장히 낮다. 그래서 PER 비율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약간 출렁일 때마다 조금 매집하는 구간을 가지자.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실적은 뭐 다음에 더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월봉을 봤을 때는 제가 지난번에 월봉의 상단선은 14만 500원이라 했는데 큰 차이 없어요. 월봉상 상단 추세선에 전체적으로 쫙 봤을 때 주가가 한번 쭉 출렁이고요. 저점을 형성하고 이제 바닥을 turnaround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이번 달에 60월봉을 올리면서 돌파하면서 강한 시세 흐름, 장대 양봉, 월봉이 형성되고 있고요. 이제 다음 주 3월달이 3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월봉선에서는 이 정도 마무리할 것 같고, 다음 달에 또 이 더 높은 가격 한 14만 4천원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윗꼬리, 이 추세선의 윗꼬리에 오는 순간 약간 좀 비중을 줄이면서 이익 실현하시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더 올라갈 길이 조금 월봉상에서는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봉상 봤을 때는 제가 주봉상이 좀 중요했죠. 이번 주에 12만 6천원을 돌파하는지 이 envelope 상단을 여태껏 항상 맞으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었죠. 이 점선이 envelope 상단입니다. 이 envelope 상단선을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죠. 이번에도 맞고 돌파를 한다면 시세가 분출될 거고, 만약 맞고 떨어지면 또 이와 같은 형상을 또 재현시킬 수 있다고 제가 저번 방송 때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봉 고점이 12만 6,500원 envelope 상단을 뚫지 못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5주선을 지지했죠. 5주선을 지지하고 주봉상에서 5주선, 10주선, 20주선, 뭐 60주선이 맨 밑에 있지만 이 세 개의 삼지창 5주선, 10주선, 20주선을 봤을 땐 어느 정도 정배열의 형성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상단은 12만 6천원, 하단은 5주선 11만 6,500원 지지하는지 상단선과 하단선을 말씀드렸지만 상단선 돌파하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하단선도 충분히 지지하고 올라갔죠. 충분히 이 정도는 그렇게 not bad, not bad한 차트 주봉의 흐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5주선도 좀 평단가가 올라갈 거고 12만 6,500원, 6,000원을 또 돌파하는지 한번 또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일봉상 12만 6,000원, 주봉상의 envelope 상단이었던 일봉상의 12만 6,000원대 가격을 살짝 목요일날 12만 6,500원 호가 한 단위 6,000원과 6,500원 호가 창에서 하나의 단위죠. 한 단위를 뚫지는 못하고 이렇게 조금 윗꼬리를 달고 양봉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 저번 주 방송 이후에도 그렇고 3월 초부터 11선을 교묘하게 지지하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201선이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분포한 이 상황을 우리가 여러분들 차트 공부할 때 가장 기본적인 평균 이동성 매매법에서 봤을 때 5일선, 11선, 21, 61선, 121선, 201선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이 차트 모양, 이 차트 모양을 정배열 구간이라고 한다. 정배열 구간.
정배열 구간에는 11선과 21선은 이탈하지 않는다. 이때부터 정배열이 시작됐죠. 이때부터 정배열을 형성하다가 매물대 소화하면서 21선 보십시오. 21선 이탈하지 않죠. 정배열 구간에서는 11선 혹은 21선이 생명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아래꼬리 달고 21선 지지하고 올라갔죠. 전형적인 정배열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1선과 11선이 간격이 좀 벌어졌죠. 그때는 11선과 21선이 간격이 좀 좁았기 때문에 매도하는 타이밍에서 큰 차이는 없었지만 지금은 11선과 21선이 간격이 조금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데일리 트레이딩이 가능하시고 실시간 이 시세를 보실 수 있으시는 분들은 이제 다음 주 장에 또 3월 마지막 장에서는 12만 6천원 돌파하는지 혹은 5일선 11선 까지 하단선 손절가를 보시고 11선을 이탈한다면 21선까지 밀려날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11선을 이탈할 조짐이 보인다면 종가 기준으로 조금 매매해서 다시 21선에 들어가서 평단가를 낮추는, 그러면 이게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는 더 큰 수익을 레버리지 효과를 거둘 수가 있겠죠. 주식은 평단가의 싸움입니다. 평단가의 싸움. 장기 투자, 분산 투자로 평단가를 조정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필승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만 6천원을 돌파하는지 11선을 지지하는지 이 두 위치에서 이제 밴드를 설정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가 한 25% 가격이거든요. 지금 현재 주식 가격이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30%, 60%까지 올라갔습니다. 60%까지 올랐을 때에는 2017년도에서 2018년도에 기업 이익 실적이 70억 정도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음으로써 올랐거든요. 지금 보시면 작년에 적자로 돌아섰지만 올해 바닥을 찍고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PER가 46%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올해 실적뿐만 아니라 내년 실적도 약 조금씩 올라가죠. 내후년은 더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25%가 40대 퍼, 30대 퍼까지도 충분히 가고, 만약에 유동성이 공급되고 사람들이 가즈아 전략으로 개인들까지 막 달려들고 막 H&M처럼 이상하게 올라간다면 60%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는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이다. 단기적인 조정은 있겠지만 충분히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도 상관없다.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매수 전략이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12만 6천원 11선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충분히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손절가 11선을 이탈한다면 21선에 다시 약간 매수 전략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만약에 큰 변화가 있으면 다시 한번 방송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